안녕하세요. 이국섭의 작은 도서관입니다. 1년마다 만나는 트렌드는 너무 늦다. 이제는 3개월이다. 3개월마다 만나는 마이크로 트렌드 Vol. 1 우리 집에 왜 왔니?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포럼 M이라는 데서 지었고, 포럼 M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밀레니얼 세대를 위한 비즈니스 포럼 모임이라고 합니다. 이 책의 출판사는 썸앤파커스에서 출판을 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 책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책은 바로 3개월마다 만나는 마이크로 트렌드 Vol. 1 우리 집에 왜 왔니? 라는 책입니다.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 시대에 대한 트렌드는 상당히 민감하게 적응해야 되고 또 적응하고자 노력을 해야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주는 트렌드의 내용들은 조금 색다름을 느꼈습니다. 지금의 시대는 세대 간의 사고의 갭이 매우 크게 나타나고 혹은 적나라하게 차이가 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21세기의 주역이 될 밀레니얼 세대와 또 Z세대라고 하는 계층에 대한 사고나 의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선호하는 문화라든가 또 콘텐츠, 또 마케팅적 관점에서 접근했을 때 현재 어떤 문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밀레니얼 세대는 어떤 콘텐츠에 열광을 하고 있으며 어떤 마케팅에 반응을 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이 책에서는 풍부한 사례를 통하여 그들의 구매력을 타겟으로 하는 사업을 구상한다면 그들에 대한 포커싱을 위한 마케팅 방안, 그리고 사업에 대한 기획 또는 그들을 고객으로 창업하려는 아이디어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나 누구보다 빠른 트렌드 키워드라든가 또 생생한 인플루언서들의 이야기로서 브랜딩이나 마케팅 실무에 곧바로 적용할 수 있는 통찰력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하여 뉴스는 물론 실생활에서 언택트 소비가 트렌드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TV 프로그램에서는 1990년대에 유행한 노래와 가수들로 복고를 느끼게 하는 슈가맨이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또 다소 엉뚱한 아이디어로서 패딩의 로고 마크를 곰표라는 다소 엉뚱한 로고를 큼지막하게 표현한 패딩이 유행을 하는 그런 트렌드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트렌드라는 용어에 대한 정확한 의미를 알아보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우리는 트렌드라는 용어로 뭉뚱그려서 말하고 있지만 사실 트렌드는 여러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 그룹의 차, 골프, 아우디 A3, 비틀, 그리고 제타 등에 들어가는 TDI라는 엔진이 공식 테스트 때와 달리 실제 주행에서 최대한 40배에 가까운 질소산화물이 배출한다는 것을 밝혀낸 그런 사건처럼 특정 상황에 의해 사람들이 어떤 현상에 관심을 갖게 되거나 또 일부 계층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발생시키는 변화의 요인을 마이크로 트렌드라고 정의합니다. 이 같은 마이크로 트렌드는 일종의 트렌드를 만드는 싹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는 과자나 주류 등의 sweet한 맛을 달달한 맛을 선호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허니 버터칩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말하는 게 마이크로 트렌드라고 정의한다면 수월하게 이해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마이크로 트렌드 이외에도 메가 트렌드라든가 메타 트렌드도 있습니다. 마이크로 트렌드 현상이 3년에서 5년 이상 지속이 되면 매크로 트렌드라고 말하며 이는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수준의 트렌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매크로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매크로 트렌드가 10년 이상 지속이 되면 메가 트렌드라고 합니다. 이런 정도의 트렌드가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과 사회 모든 분야에 영향을 미치는 수준을 의미하는 트렌드로 보면 좋습니다. 가장 가까운 예로는 지금은 거의 거꾸러지고 있지만 가까운 10년간의 국내에서 아웃도어 열풍이 지속된 것이 있었는데 이를 굳이 정의하자면 메가트렌드라고 보면 좋을 듯 합니다.
이에 더하여 메가트렌드보다 한 발자국 더 나가는 트렌드라면 환경오염으로 인하여 우리 주변의 자연 생태계의 변화가 일어난 것처럼 큰 영향을 주는 변화를 메타트렌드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듯 트렌드라는 것은 다양하고 그 변화의 위력에 대한 연구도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항시 트렌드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 하두입니다. 첫 번째 볼륨에서는 우리 집에 왜 왔니? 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트렌드 분석과 그 경계선에서 있는 콘텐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코로나19가 불러온 소비의 변화, 또 펭수, 유산슬, 카피추가 말하는 트렌드는 무엇인지, 또 슈가맨, 곰표 패딩이 세상에 나오기까지 어떤 과정들이 있었는지, 인터넷 세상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장성규, 충주시 유튜브 같은 저세상 드립과 B급 마케팅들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 등 트렌드를 이끄는 브랜드 담당자들의 이야기를 담아놓고 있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진화하고 있고 트렌드는 예측할 수 없을 만큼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트렌드를 분석해주는 전문 부서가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들이 대부분이기에 우리는 이 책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트렌드에 주목을 하기 위하여 인플루언서들의 강연을 매번 찾아다니거나 하는 것은 비용과 시간의 문제로 다가와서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책 3개월마다 만나는 마이크로 트렌드는 매달 분석되는 트렌드 자료를 바탕으로 트렌드를 이끄는 키워드와 관련 사례들을 담고 있기에 트렌드를 이끄는 브랜딩 담당자들의 생생한 현장 이야기를 통하여 기업을 하는 입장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브랜딩과 마케팅 사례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고 다음 시간 2부에서 계속 이어서 구체적인 책 내용으로 들어가서 책 속의 내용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